많은 양의 후추가 보인다면 상당히 번식이 진행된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위의 방법들대로 좀벌레가 서식하는 곳을 찾아냈다면 퇴치는 이미 90% 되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안녕하세요, 모스헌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벌레에 대한 것과 퇴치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피부에서 떨어진 각질을 먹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우리가 아끼는 옷까지 파먹어버리는 아주 악독하고 혐오스러운 좀벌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당연하게도 좀벌레는 외부에서 유입되어 집안에 살게 되는데요. 좀벌레의 서식 환경은 사람이 쾌적하다고 느끼는 온도, 습도와 같기 때문에 사람이 쾌적하다라고 느끼는 사람이 사는 집에 잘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좀벌레는 틈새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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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기 때문에 유입된 이후 틈새로 숨어 들어가 버린다면 사람의 눈에 잘 띄지도 않고 그 틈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좀벌레의 습격이 의심된다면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틈새마다 그 주변을 잘 살피시고 후추 같은 검은 알갱이가 많이 떨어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는 좀벌레의 배설물이며 많은 양의 후추가 보인다면 상당히 번식이 진행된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의 벽지도 한번 꼭 살펴봐야 하는데요. 아까 좀벌레는 옷까지 파먹는다고 했잖아요. 좀벌레는 옷도 파먹고 벽지 또한 잘 파먹습니다. 벽지가 벌레 먹은 ip사귀 마냥 뜯어져 있다면 좀벌레를 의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 집의 바닥이 장판으로 되어 있다면 꼭 장판을 들어서 그 안쪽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 공간을 좀벌레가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장판을 들었을 때 좀벌레가 보이는지도 확인하면 좋겠죠. 위의 방법들대로 좀벌레가 서식하는 곳을 찾아냈다면 퇴치는 이미 90% 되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좀벌레는 살충제에 굉장히 약한 벌레인데요. 잔류성 살충제와 압축 분무기만 준비하면 됩니다. 잔류성 살충제는 압축 분무기에 넣고 노즐을 일자로 나가게 세팅하고 틈새에 강하게 쏴줍니다. 수압이 강하기 때문에 틈새의 끝까지 살충제가 잘 들어가겠죠. 이렇게 잔류 살충제로 방역만 제대로 해주시면 퇴치는 크게 어렵지 않은 해충입니다. 그 뒤에 이제 모니터링을 하시다가 더 이상 좀벌레가 보이지 않는다면 틈새를 실리콘과 같은 방법으로 메꿔주시는 것으로 마무리하시면 완벽합니다. 좀벌레를 퇴치했다면 이제 예방도 중요한데요. 좀벌레는 습도가 높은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우선 집안의 습도를 낮춰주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습도가 너무 낮으면 사람도 생활하기 불편하겠죠. 그래서 외출할 때 제습기를 틀고 외출했다가 돌아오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해충에게 해당되고 당연한 말이긴 한데요. 평소에 청소를 잘 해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특히 먼지가 많으면 좀벌레가 서식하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을 제공하는 셈이거든요. 평소에 청소를 열심히, 그리고 특히 먼지 청소를 깨끗하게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좀벌레 퇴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이미 좀벌레가 집에 있는 분들이 영상을 보셨을 텐데 위 방법대로 꼭 해보시고 박멸에 성공하셔서 쾌적한 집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해충 없는 집, 쾌적한 가정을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